헤럴드 경제 코리아 체류형 쉼터 농막 부문 대상 수상. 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최근 제작된 복층 농막 중에 다락 공간이 옆으로 확장된 구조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1층은 가로 세로 길이가 가장 많이 찾으시는 3m, 6m이지만 복층은 층고가 높아 더 넓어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이곳은 1층의 싱크대가 놓인 공간입니다. 고객님께서 인조대리석과 인덕션 옵션을 선택하셔서 기역자 형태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작은 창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어둡거나 답답하지 않고 환기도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상부장도 설치해 수납력도 높였어요. 농막이라서 개수대 크기가 작지만 사용하기에 편리한 수전과 음식 거름망까지 알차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싱크대 옆쪽인 욕실 공간입니다. 마블링 디자인의 벽이 세련된 느낌을 주고 바닥은 타일로 튼튼하게 마감되어 있어요. 온수기, 변기, 세면대, 거울, 샤워기 외에 수건걸이, 휴지걸이, 비누 받침대, 컵 받침대, 코너 선반까지 욕실 액세서리가 풀 세팅되어 있어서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이곳은 다락 공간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부분인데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 등 작은 물건을 넣을 수 있도록 콘센트도 함께 만든 수납 공간입니다. 다락으로 올라가 볼게요. 계단과 실내에 고급 천연 편백나무로 마감을 해서 발에 닿는 느낌이 따스합니다. 다락 공간은 세면에 모두 창문이 설치되어 카페 같은 느낌이 들어요. 빛도 많이 들어와 실내도 밝습니다. 기본형보다 옆으로 확장된 구조라서 방 한 칸이 더 생긴 것 같이 활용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창문 개수도 선택할 수 있고 다락 공간 키높이형도 제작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문의 전화 주세요. 대경 컨테이너는 단층, 복층, 소형부터 대형까지 다양한 농막과 체류형 쉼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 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